안녕하세요. 이재형 작가입니다. 저는 미디어아트 작가고요. 미디어아트 작가라고 표방함에 앞서서도 뭐 공공미술 프로젝트도 있고 여러 가지 installation 작업, 파인 아트 기반의 작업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체가 가지는 여러 가지 특성들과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감성들, 이 부분들을 좀 연결시켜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시켜왔습니다. 여러 가지 전시 기획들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업의 시작이 회화라는 영역 안에서 이제 미술을 시작하게 됐었는데요. 어, 당시에 제가 미디어나 뭐 installation 이런 설치에 관한 개념들이 아예 없었어요. 작가라고 하면은 이제 그림을 그리고 페인팅을 하고 그 목표를 가지고 이제 미술대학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제가 했던 드로잉들이나 이런 공간에 관한 관심으로부터 이루어졌던 그런 페인팅 작업들이 구조적으로 면이 구성이 되고 그런 구성되는 부분들이 좀 원색적으로 나누어지고 이런 과정 안에서 이런 부분들을 실험적으로 좀 극단적으로 빛으로 표현을 해보자. 여기서부터 제가 처음 엘이디를 사용하게 됐던 것 같아요. 엘이디를 또 그냥 사용할 수 없으니 이런 전자적인 부분을 공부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전자적인 부분이나 기술을 사용했을 때 작업을 만드는 과정까지는 꽤 많은 실험과 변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변수들을 하나하나 잡아가는 과정들이 공학적으로의 그런 접근이 아닌 파인 아트에 대한 접근들로 좀 이루어졌었고, 양쪽의 채널들이 동시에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기술들은 기술들 나름의 제가 계속 공부하게 되고, 그 기술들이 이런 제 작업에 관련시키는 데까지 또 연결짓는 맥락까지도 만들어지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Bending Matrix라는 작업 시리즈를 포함해서 모든 작업들이 현재 돌이켜보면은 제가 결국은 이런 아날로그적 감성들이나 자연이나 이런 모호한 부분들을 결국 관객한테 명료하게 좀 전달할 수 있는 과정에서 digitalization화 시키는 과정이 너무 중요한 것 같다고 최근에 많이 느껴요. 뭐 예를 들어 제주공항에 있는 고래 작업을 할 때만 해도 정말 거대한 고래의 표면에 모든 엘이디들을 다 작업하는 과정들은 제가 일일이 다 라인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그 공간들을, 그리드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리드라는 게 거대한 고래의 형태의 근육에 따라 왜곡되기도 하고요. 제가 그 고래 위아래를 올라가면서 형상들을 느끼고 또 여기 영상이 어떻게 표출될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그리드를 통해 가지고 조형성을 가질지, 더 나아가서는 제가 정말 거대한 동물하고 소통하는 느낌까지 받을 때 비로소 이제 제가 Bending Matrix라는 작업을 완성시켰을 때 좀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디지털 영상과 입체 조각, 뭐 여기서 좀 더 넘어서서 제가 좀 진정으로 개입된 형태를 가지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공공미술이라는 거는 그야말로 조금 더 복잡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작업들이 작가가 본인의 생각을 만들어낸 그 과정의 영역을 넘어서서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 현실적으로 지자체의 개입도 엄청 클 수밖에 없어요. 본인의 작업들이 야외에 가질 수 있는 내구성들, 또 여러 가지 변수들, 이것들을 모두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업이라는 것들이 자신의 감성을 좀 구조화시키고 체계화시켜서 관객하고 소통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만드는 거라고 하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현실 안에서 작가가 그런 감성이나 정보들을 어떻게 전달할지를 많은 곳들과 이제 협의하고 그걸 해야 되는 이유를 설득하고 과정 안에서 지속성을 가질 수 있게 만들고 관객이 될 수 있는 일반 시민들을 본인의 작업을 이해할 수 있도록 장기적으로, 그야말로 그게 설득이죠. 그래서 전 공공미술 같은 경우에 끊임없이 작가가 지자체도 설득하고 시민들도 설득하고 스스로가 거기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에 관해서 다양한 의견도 받을 수 있으니 그것들로 인해서 또 자기도 성장하고 이런 과정이라고 봅니다. 작가가 무한으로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 능력과 자율성이 많이 제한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의 목적이 있고 기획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작가들을 모아서 이제 이뤄내는 프로젝트 안에서는 예산의 문제, 공간의 문제, 그 전시를 향유하는 집단의 종류들, 되게 어려운 작업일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그런 여러 가지 한계점들을 조율하는 능력이 이제 기획자로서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제가 작업하면서 느껴지는 부분들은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오히려 좀 더 탄탄하게 만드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자신에서부터 출발하는 작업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시대 안에서 좀 의미를 조금 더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 스킬과 능력, 그런 부분들이 생긴 것 같아요. 양평에서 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작업을. 양평이 가지는 부분들은 그야말로 너무 자연이 중요하죠. 제가 디지털 작가기도 하고 기술들을 활용해서 작업을 해나갈 때 너무 공학적으로, 기술적으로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자연적 감성을 담을 수 있도록 유지시키는 데 가장 역할을 많이 했던 게 양평이란 공간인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작가가 자기가 속해 있고 하는 작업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획일적이고 기술 기반의 작업을 할 때 항상 좀 상상을 하면서도 이제 확장되는 것 같아요, 작업들이. 백조 작업이 되게 대표적으로 양평에서 했기 때문에 나왔던 작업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제가 했던 많은 공공미술 작업들도 여기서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지지 못한 여러 가지 감성들을 양평에서 주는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들을 가지고 좀 작업을 했으면 합니다. 청년 작가라는 기준이 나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봐요. 신진 작가부터 시작을 했을 때 작업들은 어쩔 수 없이 너무 많이 바뀌는 것 같거든요. 그만큼 신진 작가든 청년 작가는 작업에 관한 그 변화의 융통성이 있다고 보고요. 많은 사람들이 배려를 해준다고 봅니다. 뭐 작업이라는 게 한 작업으로서의 큰 의미를 가진다기보다는 자기가 시작과 현재 과거에 썼던 작업들에 관한 부분들, 또 현재의 작업들, 또 미래 해나갈 작업들에 관한 그 일관성이 너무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 관점에서 청년 작가는 그 과정을 계속 실험하는 단계에 있다고 봐요. 이제 많은 원로 작가분들은 본인들이 해왔던 그런 작업들의 맥락이 이제 정리되고 그것들로서 이제 인정받는 시기라고 하면은, 청년 작가 입장에서는 과거 해왔던 작업들, 또 앞으로 미래에 할 작업들, 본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힘을 싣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하고 실험을 하게 되는데, 최근 들어는 당연히 제가 해왔던 작업에 대한 고민도 많고요. 그게 앞으로 제가 지속을 해나갈 작업들이었는지, 그리고 제가 해왔던 말들의 일관성이 있는지, 아니면 또 제가 해왔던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는 중간 정도의 시점에서 이번 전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련의 과정들을 정리하는 기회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후에 제가 계속 나이가 들면서 또 원로 작가까지 이어질 때 어떤 작업의 방향성을 가져야 되는지 그거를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하고자 했던 발언, 그리고 하고자 했던 생각들, 일관적인 맥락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게 오히려 힘을 가지는 것 같아요. 끝까지 자기가 하고자 했던 방향성과 그게 이제 감성이 될 수도 있고요. 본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될 수 있지만은 일관적인 맥락이 현재 자기 작업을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는 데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 후에 자기가 했던 작업들을 다른 사람도 그 감성들을 이어서 할 수 있는 하나의 구조적 모듈이 되기 때문에 그거 안에서 진정성이 나온다고 보고요. 그거 안에서 창의적 평가가 나온다고 보고, 그러다 보니 그런 모든 예술 활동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본인의 생각과 표현과 이런 모든 거에 관해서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진정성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의 과정들과 제가 고민했던 흔적들과 제 작업이 바뀌어오는 그 과정들과 그로 인해서 어떤 작업을 할 건지 유추할 수 있도록 일련의 내용들을 정말 친절히 표현하고 싶어요. 이로 인해서 오히려 제가 표면적으로 보여주는 거 외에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들이 많았거든요. 맥락 안에서 이 작업과 이 작업 사이에 제가 왜 또 이 작업을 하게 되는지. 그래서 뭐 그런 하나하나의 에피소드 아니면은 작업하고 상관없지만은 제가 정말 집중했던 부분들, 그리고 제가 이로 인해서 좀 전달하고 싶었던 감성적인 부분들이든 메시지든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많이 듣고 갔으면 좋겠어요. 이후에 제가 다른 작업을 했을 때 이번 전시를 통해서 조금 전달됐던 내용을 통해서 제 작업을 충분히 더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